Never not, never under y'all, never ever, I'm forever on. Check my rep and all, check my repertoire, don't check me now. Unless it's checks involved, I've been feeling like I'm next to God.
네, 안녕하세요. 일진티비 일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Special guest 최정길입니다.
아, 오늘은 씨비알 사백, 어, 십 년 정도 가지고 이제 타셨던 오너분을 상대로 조금 궁금했던 점을 한번 여쭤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처음에 언제 사셨죠?
이천칠 년, 칠 년도? 그때쯤이었어요. 원래 바이크에 대해서 잘 모르다가 다들 그러실 거예요. 화석 바이크는 사실 당연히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시면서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왜 이걸 선택하느냐? 저렴하거든요. 만만하거든요.
근데 정비하기 빡세지 않아요?
아, 그런 것까지 생각할 레벨이 아니죠.
아,
처음에 선택할 때는 그런 거 정비 생각하지 않고 일단 내 수중에 있는 돈으로 살 수 있는 바이크가 뭐가 있을까를 먼저 검색을 하죠. 그러다가 너무 내가 원하는, 자기가 자신이 원하는 바이크를 이렇게 고르려고 하면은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화, 화석 바이크는 대부분 저렴한 가격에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쵸. 예. 보통 알차 정도면 한 천만 원대, 천만 원대 이상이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목표는 육백 알알이었거든요. 근데 뭐 장비 살 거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딱 살 수 있는 금액이 있었어요. 그래도 너무 빡빡하게 하는 것보다는 아, 씨비알 사백이라는 기종을 알게 되고 어 이거 한번 사볼까? 만만해서 선택을 하게 된 게 이천칠 년도 전역했을 때쯤이었죠.
음, 그러면은 다른 바이크는 어떤 거 타, 타보셨어요?
씨비알 사백 전에는 맨 처음에 탔던 건 이제 택트, 택트로 처음에 입문을 하고 그 다음에 메이저, 메이저 아세요?
전에. 음,
대림 메이저.
메이저 알아요, 메이저 알아요.
네, 메이저를 타다가 씨비알 백이십오, 씨비알 백이십오를 타다가 사백.
예. 음, 그때 봤었어요. 형이 그거 타는 거.
음,
씨비알 백이십오. 그리고 알식스인가요?
그렇죠. 알씨피 타고 그 근데
아, 그러면은 약간 고배기량 바이크는 바로 알식스로 가, 가신 거네요?
저 고 배기량의 저 육백 씨씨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인스타 보니까 자가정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센터에서 좀 배우셨다고 들었었거든요.
아, 네, 이게 비보이라는 직업이 이게 좀 수입이 프리랜서 군에 속하다 보니까 불규칙해요, 수입이. 그래서 먼 미래를 생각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하면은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리고 그런 생각을 좀 해봤을 때 메카닉이 되고 싶었어요. 이 정비사가 되고 싶어서 그 센터에 들어가는데 거기가 이제 씨비알 사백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 오버캠이라는 그런 가게가 있었는데 거기서 한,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일을 했었죠.
음,
그때 많이 배웠죠.
그럼 웬만한 씨비알 사백 정, 정비는 다 하시겠네요.
웬만한 게 어디까지 <laughs> 속하는지 모르겠는데, 예.
뭐 약간 조금 빡센 약간 뭐 플러그 가는 거나 약간 뭐 에어필터인가?
예.
그쵸?
아니, 그런, 예, 그쵸, 예.
어.
근데 이게 바이크를 이렇게 내가 제가 정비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걸 떠나서 많이 만져본 놈이 잘 고치는 거예요. 근데 제 바이크는 제가 많이 봤고 어디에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그 위치라든지 볼트라든지 그런 걸 아니까 뭐 크게 어려움은 없죠.
네.
다행히 이제 제가 타고 있는 씨비알 사백 제 바이크는 잘 관리가 된 편이라 아주 아주 볼트도 잘 풀리고 해서 자가정비 잘하면서 잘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씨비알 사백의 장점이 뭐예요?
<clears throat> 장점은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뽑는 장, 장점은 사운드죠. 사운드.
음,
그 당시만 해도 이 구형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그러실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뭔가 많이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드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아 진짜 우리의 기술력을 이렇게 어필을 하고 더 잘 만들려고 노력하던 시기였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네.
혹은 매뉴얼 같은 것도 막 찾아서 막 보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감동을 받을 때가 있어. 와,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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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서 이거를 뭐냐 이렇게 딱 만든 거구나라고 딱 느낄 때, 그렇다면 내가 모르는 뭐 엔진 속 깊은 곳이라든지 그런 뭐 엄청나게 많은 그런 것들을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면서 만들었을까, 이런 존경심. 네, 참, 예, 저는 참고로 혼다 빠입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도.
일단 단점이라고 하면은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야, 너 씨, 어, 바이크 못 타세요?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씨비알 사백이요. 그러면 아, 뭐, 뭐, 그 당시만 해도 막 창녀 바이크, 뭐 쓰레기, 왜냐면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탄다 막 아무튼 막 그런 식으로 안 좋게 막, 예, 그때만 해도 그랬었는데 지금은 막, 어, 이 귀한 거 아직까지 막 이런 식으로 좀 봐주는 시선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많이 탔으니까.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단점은 지금 제 입장에서는 없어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씨비알 사백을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나요?
아, 만약에 좋은 바이크, 잘 관리된 바이크가 있다면은 추천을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그런 바이크가 있으면은 안 파세요.
음,
대부분 한 일 년에 막 괜찮은 매물 한두 개 올라올까 말까라서 그런 바이크가 아닌 이상은 완전 비추입니다.
엄청 애착이 있겠죠. 음,
완전 비추. 일단 이거를 사면 안 됩니다. 일단 바이크 한 이백만 원에 좀 괜찮은 거 한 이백만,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에 사왔어도 기본 한 이백만 원은 투자를 해야 진짜 마음 편하게 타, 마음 편하지도 않아요, 바이크.
음,
<laughs> 왜냐면 이 바이크라는 게 뭐 엔진만 좋다고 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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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만 좋다고 해서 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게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조화롭게 돼야지 타는 건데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겁니다.
네.
이걸 즐기시지 실 수 없으신 분들은 절대 사시면 안 되고요.
근데 솔직히 화석 바이크 조금 피곤하죠.
조금, 조금 피곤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 그냥 아예 진짜 그냥 뭔가 폭탄 돌리기라고 하잖아요. 폭탄 이제 폭탄을 안고 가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게 매력이죠. 요즘에는 뭔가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심심해. 예.
가, 가족을 아까는 <laughs>
<laughs> 뭐라고? 폭탄! 사지마! 무조건, 무조건 사면 안 되고요. 추천은 안 해드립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시죠.
음,
추천을, 추천을 해드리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요즘에 시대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났고, 아 진짜 나 씨비알 사백 아니면 안 되겠다, 이거 아닌 이상은 그러신 분이 있으시더라도 저는 말릴 거예요.
예.
예.
그러면
현명하신 분들이라면 좋은 판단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면 뭔 추천을, 추천을 왜 해요?
추억이,
지금 몇 년 전 바이크 왜 추천을 해요? 왜?
추억이 있는 사람도 <laughs> 추천 안 해요?
질문이 잘못됐네. 예?
추억이 있는 사람도 추천 안, 안 해요?
아, 추억은 추억 속에 묻어둬야지 아름다운 거지.
음.
안 돼, 질문이 잘못됐어. 씨비알 사백 왜 추천을 해?
아, 근데 씨비알 사백 약간 사고 싶었거든요, 저도.
아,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네.
왜? 만만하니까.
아니요, 만만한 걸 떠나서 멋있어요, 씨비알 사백.
뭐가?
바이크 자체가 느낌이.
느낌이?
네, 근데 혼다 거 다른 거 솔직히 다 안 땡겼는데 씨비알 사백은 땡겼는데 문제는 이제 화석 바이크라는 거죠, 사실. 타다 뻗을까봐.
아, 아직 라이, 라이더가 아직 안 됐네. 아직 일진이가 라이, 라이딩 한 지는 오래됐지만 아직은 자, 자신한테 맞는 바이크를 못 찾았어.
그쵸, 예. 네.
이유를 알겠어. 그런 거 신경 쓰면서 바이크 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좋으면 그냥 타는 거야.
음,
이거야. 다들 그렇게 하고 계셔. 너 지금 그러면 돼.
이거요.
그걸 못 찾았어 아직.
그럼 오늘은 <laughs> 좋으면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으면 타는 걸로 해.
네.
좋으신 분들 추천.
<laughs> 네, 지금까지 일진티비 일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또 봬요.
감사합니다.